자, 다음 넘어가서 분기 시나리오네요. 내가 야마토 부대, 나데시코 부대, 당연히 나데시코 부대를 해야겠죠? 루리를 따라가야지. 마이트가인이 왔어. 마이트가인 게타가 왔는데 별로 좋지가 않네? 아, 앙주가 왔구나. 앙주랑 에반게리온이 왔어요. 건담류가 없네. 아, 나 지금 업그레이드 다 해놨는데 아쉽다. 이거는 마이트가인처럼 생겼죠? 마이트가인? 악당들도 좀 저렇게 생겼잖아. 도망갈 것 같은데? 그치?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자, 43화 보라색 악의입니다. 뭐냐 이게? 지형이 왜 이러냐? 마이트가인이야 이건 다 보니까 마이트가인처럼 생겼어. 아, 나 업그레이드 하다 하는데 3분 뒤에 내가 상대해주지 라고 나왔는데요. 자, 출격 메뉴 이게 두 개, 그란뱅, 빌키스 무조건 꺼내고요. 구름거스트 무조건 꺼내고, 굉룡은 안 꺼냅니다. 하, 에바는 초기 정도가 제일 좋고요. 8개 남았어. 그래도 애매하다. 마징가, 전보트, 진게타 다 꺼내고, 타이탄, 굉룡은 안 꺼냅니다. 아, 마징가가 두 마리나 있어. 무슨 마징 엠페러지. 마리 비비안 나오는데 필요 없고요. 비너스에이하고 보스보로트, 그 다음에 배틀본 뭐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아, 좀 다 꾸진 애들만 있냐 어떻게. 마징가 꺼내고요. 아씨, 진짜 꼬랐네. 에반게리온 꺼낼까? 아니면은 에반게리온 낫겠지? 여기 필드가 있어갖고.
마이토가 일단 여기선 주인공이네. 슈타르크 4126. 아, 잠깐만. 마이토하고 아키토 격추되면 안된다. 아키토가 없는데. 아, 있구나. 절대 격추될 일 없어요. 아키토는요. 한 마리 잡고 시작할 거기 때문에. 아, 못 잡았네? 씨. 이런. 자, 얘도 지금 가속을 써주고 가면은 가속을 쓰면 노력을 못 쓰네. 에이, 그냥 가. 어? 이걸로 하나 때릴 수 있겠다. 잘 됐다. 소스케 이득 보고 케바인 가고요. 케바인 좀 이속이 너무 떨어져요 지금. 앙주랑 지금 주인공 기체랑 해서 그냥 막탈 치는 게 제일 좋겠네. 양념을 다 해주는 게. 에바 시리즈는 짧아요. 야, 서포처럼 보이는 애들을 지금 3마리나 꺼냈기 때문에 아마 정신기는 괜찮을 거야. 얘도 서포터잖아. 오케이, 끝났어. 어? 한 대 안, 아, 마이트가 안 움직였구나. 뭐 상관없어. 아키토는 안 맞죠. 업그레이드 다 해놨기 때문에. 무적입니다, 무적 거의. 빨리빨리 움직여라 임마. 지금 보면은 아, 이 맵 요쪽 밑에나 여기 밑에 쪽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여기 밑에. 여기 위는 안 나올 것 같고 살짝 밑으로 갑시다. 얍. 국제사격. 좋아요, 소스케. 자, 로시 세이버 막다 쳐주고요. 얘도 그냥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갑시다. 이쯤 해서 29,000이네. 아이씨, 잘못 때렸어. 아나 씨. 동결분리수로 막탈 쳐주고요.
그런 거스트도 막타를 칠 수 있나? 아우, 개신쳤네. 에바도 가시고요. 마징가 가서 양면만 살짝. 얼마 다냐 근데? 아, 그래도 괜찮네. 괜찮은 편이네, 이 정도면은. 했으니까 이거 노력, 노력, 노력. 오케이. 아씨, 못 잡았어. 아, 진짜 멍청이. 얘네는 살짝살짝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냥. 보스브로트는 그렇게 멀리 안 가도 돼요. 에바도 사실 여기 뭐 그냥 나와야 되니까 그냥 부르는 거지. 32,000이네 피가. 됐어? <clears throat> 좀 맞아야지. 기력도 오르고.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어? 이것도 못 죽였어? 자, 노력 씁니다 이제. 한 대 쳐맞고 노력으로 이득 보고. 100%네. 야, 세다. 죽습니다 그냥. 자, 이 녀석도 그냥 죽어요. 아키토한테 덤비면은 그냥 죽습니다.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 이 녀석이 조금 문제인데 이 새끼가 100%란 말이야. 아, 이게 참 철벽 쓰고 그러면은 원호공격 있나? 운동성이 자꾸 내려가네. 아, 골 때리는 놈이네. 자, 이 녀석도 72%인데 집중을 써주면은 좋겠지? 42%인데 안 맞겠지? 아씨, 맞았어. 그냥 저기 직감 쓸걸. 자, 이게 그냥 얘네들은 차근차근 밑으로 내려갑니다. 무슨 좋은 일 있을 수 모르니까 독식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가면. 공격 있네?
양념해주고 hit and away. 잠깐만, 여기서 잡을 수 있는 놈이 얘가 이후에 잡을 수 있겠지? 얘로 막타를 못 치지만 얘를 기라. 어? 잡을 수 있겠는데? 가봐. 오케이, 잡았고요. 한 마리 잡았고요. 노력 행운 다 썼어요. 자, 탈출했을까? 저거 나오는데 별 의미 없어요. 전버트 문어택. 얘 한번 지금 더 노력을 써서 이득을 챙깁시다. 잘했어요. 그 다음에 에바도 한번 공개해볼까? 3500인데 잡긴 잡네 얘도. 그래도 뭐 바깥 같은 건 하는구나. 잠깐만, 얘도 그거지. 오케이. 자, 직감 쓰고요. 잘하면 이번 턴에도 죽일 수 있겠다. 직감 쓰고 <clears throat> 잡네. 아키토로 막타를 치고 멀티 액션 치고 얘로 지금 기백, 홈, 기력, 사랑, 노력, 행운 다 들어가죠? 50밖에 안 해요. 막타를 치고 갑니다. Destroy attack. 기체가 못 버팁니다 라고 나왔고요. 자, 여기서는 아키토 이거 썼기 때문에 모노가 있네 여기. 잘됐다 씨. 얘도 써? 오케이, 깔끔하게 그냥 죽입니다. 밑에서 뭐 저기 나오겠지 뭐. 그치? 자, 공중전환 블랑카 격추고요. 아키토 뭐 죽는 거 똑같고. 뜨드든 뜨드든 죽고요. 뭐냐? 야씨, 뭐 겁나게 나왔어.
어쩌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아슈라 쪽 이 새끼들 잔당들 먼저 죽입시다. 잘 됐네. 여기 가서 잡을 수 있는 거 다 잡아. 죽구영. 잘 됐네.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라. 마징가 니트 내려가자. <clears throat> 얘도 마리도 내려갑시다. 마이트가이는 그냥 이번 판은 피신에 있어라. 99%. 오케이, 좋아요. 잠깐, 이거 그냥 계속 안 되는구나. 양념만 해줘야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허. 막어? 와, 막어도 씨, 데미지 졸라 많이 다네. 일단 아수라 먼저 없애버립시다. 그리고 좀 애들 다른 애들은 피신해 있고 조금 까다로우니까 100% 얼마 다냐? 2000? 18,000이네. 피가 이 새끼 졸라 많네 피. 얘도 18,000이지. 39%입니다. 안 맞았어요. 48%. 소스케 조금 약하네. 47%인데 조금 애매하긴 한데 64%는 직감 써주고. 마징가를 공격하네 이 새끼가. 겁나 웃긴 놈이네.
야, 이거 철벽하고 직감하고 왜 다 같이 있는 거냐? 이게 똑같이 25인데? 이걸 누가 써 저거를. 아, 일단 여기는 조금 내려가고요. 그냥 내려가고, 앞으로 비너스가 치료를 못하지. 오케이. 응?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오케이. 뭐냐? 이젠 죽여도 되는 건가? 자, 마징가 혹시 내려가서 죽여봐. <laughs> 못 죽이겠지? 보면 알지. 야, 가속 있냐? 가속 쓰고. 아씨. 돌격을 쓰면 되나? 아, 이렇게 되네. 이걸로 때려보고 부활하는지 봅시다. 아, 이제 죽네. 그냥 저거였네. 몇 기 남을 때까지만 이제 버티면 되는 거였네. 이건요, 여기다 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빠집시다. 빠집시다 그냥. 룰이 너의 타임이 왔어. 희망이 뭐지? 노력 행운이구나. 20, 40. 그럼 이거 쓰는 게 낫겠네. 오케이, 레벨업. 43. 아키토 잠깐 빠져서 여기 있는 애들 막타를 다 쳐주세요. 맞았네, 씨. 너도 순항 미사일을 노력. 아, 희망.
어차피 에너지도 없겠다. 막다 치고. 오케이. 어우, 레벨을 끝내주네. 잠깐만, 얘는 피가 많이 달았는데? 일단 여기로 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 선어택으로 아수라를 휘갈겨 줍시다. 열혈도 줍시다. 2만은 안 달 거 아니야. <gasps> 거의 뒤졌네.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잠깐만. 너무 센데? 막타 치고. 막타 치고. 잠깐만, 그럼 얘랑 얘랑 46이고 43이야. 그럼 43짜리로 이 녀석을 막타 치는데 이건 너무 세잖아. 이걸로 열혈 기합 돌격 동시에 사용되고 직감 섬광. 좋습니다. 희망을 한번 더 씁시다. 진게타 드래곤으로. 아, 진게타 드래곤 이게 되게 좋네 생각보다. 레벨업 49까지 한 번에 올랐어. 어? 안 없어지네. 난 얘네들 없어진 줄 알고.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씨. 앙주는 이제 밑으로 갑시다. 아, 그냥 이거를 쓰고 하나를 잡고. 어, 못 잡았어 씨. 만이고요. 만 한 번에 안 될 텐데. 열혈 있나? 아, 노력 쓰고. 아, 씨, 만 안 달 텐데. 달았다 씨. 레벨업 해주고. 거의 뭐 여기 레벨업 스테이지네.
상관없습니다. 이거 그냥 아키토 안 맞아요. 지금 저기 저 대빵하고 두 개 남았지. 얘도 다음 턴에 죽일 수 있겠다. 에바를 때리네. 히라메키 어쩔 건데. 안 맞아요. 오, 마징 파워 100%인데 이걸 쓰고 응원, 축복, 희망 50이지. 우리 거 씁시다. 아, 아닌데 이거 계속 쓰면 안 되는데 이제. 엄청 세다. 51까지 올렸고요. 20% 안 맞죠. 오케이, 50까지 올리고. 얘 지금 EN이 없어. 근데 뭐 쓰고 싶은데 EN이 없어. 자, 여기서는 42, 47, 43이에요. 그럼 얘로 때리는 게 제일 좋아요. 비너스를 가서 수리를 해주시고요. 어차피 공짜 레벨업이니까. 그 다음에 넘어가서 공격을 해주는데 5000이니까 아, 감흥, 보급, 노력 뭐 이런 것밖에 없네. 비너스의 거 써줍시다. 5000 잘가. 자, 이제 어느 정도 레벨이 맞지? 얘 지금 레벨 너무 높아 이제. 47이고요. 가속을 써주고 밑에 갈 수 있으면 좋은데. 오케이, 갈 수 있다. 5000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기합, 돌격 뭐 이런 거 써주는데 열혈만 써, 우정 열혈만 써주고요. 노력 있으면 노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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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 아, 다 썼어. 아쉽네요. <clears throat> 막타 치고요.
자, 갑시다. 100%이기 때문에 23, 혼, 47, 9, 각성, 희망, 선견, 분석, 신뢰, 혼. 오케이, 됐지? 41,000 남았는데 13,000 나네. 여기 있는 애들은 지금 전부 다 제거했기 때문에 여기 밑에 있는 애들부터 지금 해서 얘 40네 레벨이 36. 망했네. 열혈. 또 딴 거 없어? 대기하시고요. 그라비티 블라스트. 잠깐만, 레벨 몇이냐? 43. 얘를 잡으면은 레벨 많이 할 텐데. 어떡하지? 이것도 쏘고 싶은데. 생각보다 이게 좋단 말이야. 양보해라. 조준치가 떨어지네. 자, 에반게리온 네가 아무리 때려봤자, 아! 씨! 망했네. 초장거리 라이플인데 마리가 섬광을 자기한테 씁니다. 최대한 양념을 해주고. 자, 이제 여기서 7,000 남았거든? 열흘 있나? 없지. 아씨, 애매한데? 노력 행운, 파일럿 노력 행운, 보급 강운. 아씨, 애매하다. 39야. 얘도. <laughs> 얘도 큰일이구나. 로켓펀치로 양념만 해줍시다. 양념만. 제발 제발 죽으면 안돼. 오케이, 상관없어요. 봐주기 없나? 누군가? 그게 있으면 좋은데. 얼마 남았냐? 6,000 남았지. 마이트 가인 가자. 때릴 수 있냐? 오케이, 마이티 슬라이서. 좋아요. 6,000 안 죽을 거야.
자, 이제 이 녀석으로 EX 액션 스매시 2 확실하게 크리티컬 하고 다이렉트 업타. 오케이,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부스트 대시 필요 없고요. 멀티 액션 이거 없어도 되고요. 순항 미사일을 쏘는데 기대, 축복, 선견, 필중, 분석이 되고, 잠깐만 뭐야? 오, 이게 있네. 어쨌든 희망, 선견, 노력, 행운. 희망을 얘한테 써주고요. 자, 정신 커맨드에서 분석을 이놈한테 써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필중, 선견 뭐 다 있지? 맞던지 말던지. 4000 달아야 돼? 안 달았어! 뭐 없냐? <laughs> 아이, 나 진짜 이씨. 야, 그러면은 그냥 넘어가. 그냥 넘어가. 써주고요. 너한테 노력, 축복, 노력 써주고, 한 김에 축복도 써줍시다. 축복. 축복. 사약할 걸로. 그 다음에 여기서도 열혈을 써줍시다. 됐지? 승리? 야, 한 번에 44? 뭐 마이트 가인으로 죽이면 뭐 좋은 게 있나? 오케이, 깼고요. 43화 클리어.